자, 오늘도 영혼 구원을 위해
가자!
저 혹시 예수님 믿으세요?
뭐? 예수? 너희 목사님 행신동 살제? 내가 임마! 에? 너희 목사님하고 어저께도 사우나도 가고 성경 공부도 같이 하고, 에? 선교한국도 같이 가고, 에? 미셔널 멘토링도 같이 하고, 에? 마 다 했어! 이놈의 자식이.
미셔널 멘토링이요. 그게 뭔데?
니 미셔널 멘토링 아직도 신청 안 했나? 와, 니 선교 안 할 게가? 에? 강사, 멘토들과, 응? 참여자들 간에, 응? 깊이 있는 교제와, 에? 네트워크 형성되고, 에? 토론과 워크샵이 있고, 에? 야, 됐다 마. 같이 미셔널 멘토링 가자. 가자.